안녕하세요. 형사전문 김철민 변호사입니다. 구독자분이 최근 겜매음 관련 하급심 무죄 판결의 의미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해달라고 하셔서 영상을 올려봅니다. 통매음 중 게임을 통해서 이루어진 범행을 간단히 겜매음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온라인 게임 중 화를 참지 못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성적인 표현이 담긴 욕설을 하는 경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게임에 직접 상대방을 향한 욕설이 아닌 상대방의 모친을 지칭하며 성적인 욕설을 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우리 학창 시절에도 좀 욕을 잘하는 친구들은 꼭 이렇게 모친 욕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속칭 모친 패드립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성적인 표현이 담긴 모친 패드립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대부분 통매음으로 여지없이 처벌을 받아왔습니다. 사실 겜매음은 다른 통매음 범죄들, 예를 들면 카톡으로 성기사진을 보낸다거나 구체적인 성희롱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처럼 그 주된 목적이 성적 만족이나 성적 욕망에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 또 이런 범죄들에 비하면 겜매음으로 인한 피해자의 피해 정도는 다소 경미하고 또 사회적 처벌 필요성도 보다 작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욕설을 하게 된 경위와 동기를 유심히 살펴보면 게임 중 상대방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기 위해서 패륜적인 욕설을 사용한 것이라고 평가할 수 있을 텐데요. 왜 우리 일상 중에도 많이 접하게 되는 욕설에 직간접적으로 성적인 표현과 결합된 욕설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욕죄 검토 정도로 그쳐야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공연성, 특정성이 없는 경우 모욕죄로 처벌할 수 없게 되고, 무엇보다 과거 대법원에서 상대방에 대한 분노감이 결합되더라도 통매음의 성적 욕망을 인정할 수 있다고 법리 판단을 명시적으로 한 게 있어서, 이에 따라서 게임 중 화를 참지 못하고 성적 욕설을 한 경우에도 그동안 경찰, 검찰, 법원에서는 대부분 유죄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통매음으로 성범죄 전과가 남게 되는 큰 불이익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러면 겜매음 범죄가 줄어들어야 할 텐데요. 그런데 현실에서 우리 저희 젊은 친구들이 전혀 개의치 않고 있어서 겜매음 범죄가 전혀 줄어들지 않고 또 이를 악용하여 합의금을 목적으로 고소를 남발하는 부작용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겜매음 정도로 성범죄 전과자를 만드는 것은 그 처벌이 너무 과한 것이 아닌가 하는 문제의식이 조금씩 생기게 되었고요. 작년 2022년 10월경부터 1심과 항소심 법원에서 겜매음에 대해서 무죄 판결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공통적인 근거들을 한번 살펴보면 겜매음의 경우 상대방이 누구인지, 더 나아가 상대방의 모친이 누구인지 잘 알지도 못한 채 단순히 게임 중 분노를 표출하려는 것이다 보니 성적 욕망이나 성적 목적을 가졌다고 보기 어렵다는 것이며, 그로 인해서 통매음의 구속 요건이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일 텐데요. 그렇다고 이제 겜매음이 다 무죄라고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대법원 판례가 변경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와 같은 하급심 판례에 따라 앞으로 겜매음 중 모친 패드립의 경우 무조건 무죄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다른 판단을 할 수 있는 수사관과 판사님들도 있겠지요. 그러나 이와 같은 판례가 최근 수사기관에 공유되면서 현재 일선 경찰서에서 수사관의 판단에 따라서 불송치 결정이 종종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난주에 불송치 결정을 하나 받아보았는데요.
제 소견으로는 앞으로 겜매음 중 모친 패드립의 경우 경찰에서 불송치 결정이 점점 늘어나고 더 나아가 고소장도 반려하는 경우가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통매음은 성범죄로 분류되어 여청 수사팀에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 여청 수사팀은 강간이나 아동청소년 성범죄 같은 중범죄를 수사하는 것만으로도 현재 인력이 매우 부족합니다. 따라서 일선 경찰에서 최근 하급심 법원의 무죄 판결을 두 손 들고 환영할 것 같습니다. 댓글에 관련 무죄 판례들을 볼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갈 때 참고자료로 제출하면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겜매음 무죄 판례들은 모친 등 제3자를 지칭했을 때 한한 것입니다. 모든 겜매음이 무죄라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게임 상대방이 여성인 것을 인지하고서 해당 여성을 향하여 직접 성희롱을 할 경우 범죄가 성립하겠지요. 게임 대부분이 경쟁심을 자극하다 보니 화를 참지 못하고 욕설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욕설을 습관처럼 쉽게 하는 친구들은 나중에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항상 문제가 생긴 뒤에 수습하려면 수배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따라서 본인의 언어 습관을 한번 되돌아보고 순화하는 계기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 게임 중에 상대방을 향하여 성적인 욕설을 하시면 안 됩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이나 상담 전화로 이렇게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